안녕하세요. 평택 아파트 분양 정민호 팀장입니다. 오늘은 평택에 분양 중인 아파트 30평형대 분양가 안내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평택캠퍼스 기준으로 서쪽과 북쪽에 아파트가 위치합니다. 석정공원 화성파크드림 아파트는 동쪽에 반도체 핵심 산업단지인 브레인시티, 서쪽에 고덕신도시, 남쪽으로 평택지제역, 서정리역 등 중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평택석정공원 화성파크드림 아파트는 2025년 7월 입주 예정입니다. 세대수 1296세대, 분양가 4억 600만원부터 4억 6,800만원까지입니다. 다음은 화양지구 아파트 분양가 안내드리겠습니다. 화양휴먼빌 퍼스트시티는 2025년 8월 입주 예정입니다. 세대수 1468세대, 전용 84타입, 분양가 4억 1767만원부터 4억 6357만원입니다. 이편한세상 라씨엘로 2025년 9월 입주 예정입니다. 세대수 1063세대 84A B타입, 분양가 4억 790만원부터 4억 5270만원입니다. 이편한세상 하이센트 2025년 9월 입주 예정입니다. 세대수 916세대 84A B타입 4억 790만원부터 4억 5270만원입니다. 힐스테이트 평택화양 2026년 3월 입주 예정입니다. 세대수 1571세대 3억 7660만원부터 4억 2790만원입니다. 서희스타힐스 센트럴파크 2026년 7월 입주 예정입니다. 세대수 1554세대 전용 84타입, 분양가 4억 1300만원부터 4억 5200만원입니다. 이상으로 현재 평택에 분양 중인 아파트 분양가 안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